여러분, 제가 이게 요령이 생겨가지고 해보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진짜 생선 처음인데, 처음? 아니 두 번째? 진짜 옛날에 한번 숭어 한번 해보고 지금 처음인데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일단 비닐은 안 벗겨도 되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뭐 벗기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칼이 좀 잘 들어간다 해야 되나? 비닐 쳐주시고 물 잠깐 끌게요. 여기 이 지느러미 따라서 이 양쪽으로 칼집을 여기까지 꼬리까지 쭉 먼저 내주는 거예요. 뭐 정교함을 필요로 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잘하는 사람일수록 그 뭐냐 살을 많이 살리는 것 같고, 저처럼 <laughs> 하수일수록 이제 이 살을 날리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위에 내줬으면 여기 배 쪽에다가 똑같이 이렇게 이 지느러미 양쪽으로 쭉쭉 꼬리까지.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최대한 꼬리 쪽 붙여서 자른다 생각하시고 해주니까 잘 되네요. 이렇게 하고 보면 여기 가운데 여기가 항상 칼이 잘 안 들어가요. 여기는 좀 칼집 난 데 해가지고 이렇게 칼을 좀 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 지느러미 따라서 칼집 한번 쓱 내주고, 여기도 지느러미 제껴서 칼집 한번 쓱 내주고, 칼집을 이렇게 내주면 이게 껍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일어나거든요, 그냥. 저는 근데 고무장갑이라서 잘 안 돼가지고 면장갑을 사람들 끼던데, 아, 저는 면장갑이 좀 싫더라고요. 비위생적으로 보인다 해나? 방금 살이 조금 여기 날라갔는데 뭐 저는 상관없습니다. <laughs> 맛만 보면 돼서. 제가 횟집 사장님도 아니고. 여기 잘 벗겨지잖아요. 그 다음에 요 꼬리 여기 딱 잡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쭉 빼주면 빠져요. 이게 제가 어떤 유튜브 <clears throat> 하는 프로님인 것 같은데 그분 거 봤는데 좋더라고요. 그 다음에 꼬리를 꼬리뼈 빼주고 같이 나오네. <laughs> 머리 따주고.
보면 이 정도로 나오거든요. 뭐 손질할 것도 없어요. 그냥 이 다음에는 잘 씻어주고, 혹시 모르니까 저는 남아있는 비닐 한번 쳐주거든요. 남아있는 게 아니지, 이제 묻어있는 거지. 쳐주고, 안에 이제 피가 조금 남아있어요. 피는 아까 제가 가-, 아가미랑 이렇게 위에 척수뼈? 거기까지 잘라가지고 딱 해줬습니다. 괜찮죠? 이 정도면 뭐 충분하다 생각합니다. 생선 손질하고 이 닦아줘야 돼요. 이 안 닦아주면 마누라한테 큰일 납니다. 이게 안 닦아주면 마누라 큰일 나요. 근데 제가 해보니까 요게 뭐 누가 줬었거든요, 이거를. 이걸 줬는데 이걸로 보면 뭐 기름때, 찌름때, 뭐 기타 등등 있는데 이걸로 닦고 나면 비린내 닦아주면 아 진짜 안 나요. 그다음 이것도 비린내 나서 또 빨아놔야 돼. 안 빨면 난리 납니다. 삶 이 정도 해줘야 혼 안 나고 살 수 있습니다. <laughs>